안녕하세요 여러분, 실시간에 켰답니다. 제가 오늘 이 액괴를 경매해 볼 거예요. 어, 안녕하세요 베이지님. 오, 사랑님 안녕하세요. 오, 포도님 안녕하세요. 라임님 안녕하세요. 어, 크림님 안녕하세요. 헐, 벌써 다섯 명이나 들어왔네요. 오늘 경매예요? 아, 네이버님 맞아요. 오늘 경매예요. 포도, 사탕, 아, 사탕, 사랑님. 오, 신기한 클리어인가요? 아, 네, 클리어 맞습니다. 사랑님. 근데 아까 전, 여러분, 근데 아까 전에 사탕님이라고 한 건 죄송해요. 아니, 아닌가? 사탕이라고 말한 것 같은데, 어쨌든. 포도. 근데요, 그거 왜 경매한다고 해서 기본 금액 얼마야? 아, 기본 금액 천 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 아니, 라임. 아니, 근데요, 그거 왜 안 만지세요? 아이, 이거 파는 건데 어떻게 만집니까? 제가 방금 만들고 방금 지금 경매한 거예요. 아, 그렇군요. 아, 네. 라임님. 크림. 근, 근데요, 좀 이상한데, 기포는 왜 안 생기죠? 아이, 방금 만들었는데 기포 어떻게 생겨요? 네이버. 아무래도 뭔가 수상한데? 내 수상하길요? 하, 네, 아예 아니라니까요. 알겠어요. 근데요, 증거 보여주세요. 아, 지, 증거요? 네. 아, 아. 네라고 하셨군요. 음, 알겠어요. 어, 아씨, 나 망했다. 어떡해. 조금만 부, 부을게요. 모두. 네. 하하하하하. 아주 맑은 클리어 슬라임. 하하하. 네이버. 에휴. 사랑. 뭐예요? 이상해요. 아, 경매도 못했는데. 어, 네, 바로 이걸 들켜버렸어. 아이, 짜증나. 아, 포도. 아, 아예 안 산 게 다행이지. 네? 뭐라고요? 아예 안 산 게 다행. 아, 진짜. 아, 나 속아 넘어갔어. 아, 망했어. 그래도 물쓰면 좋은데 살래요? 아니요, 됐거든요. 메롱. 모두들. 아, 짜증나. 아, 되는 일이 없어. 나중에 계정 만들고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 응, 이, 응, 이미 들켰음. 모두. 안 돼. 그럼, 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아예, 한 번만 봐주세요. 싫음, 저격신고입니다. 안 돼!